네, 전국에 계신 triathlon 동호인 팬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코로나19가 여전히 기승을 부리고 있지만 경기는 계속되어야 합니다. 2022년 한국을 대표할 triathlon 국가대표 선발전 그 마지막 경기를 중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간 방역 지침에 따라 굉장히 제한된 경기만 열려왔습니다. 그래서 동호인 분들께서는 여러모로 움츠려 계셨고 엘리트들도 본인의 기량을 마음껏 뽐낼 기회가 별로 없었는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 자그마한 위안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과거의 국가대표 선발 방식은 단판 승부였습니다. 단 한 경기의 순위로 국가대표가 선발되는 방식이었습니다만 올해부터는 방식을 좀 바꿔서 총 4차례 경기를 진행하게 됩니다. 4차례 경기 결과 중에 가장 성적이 낮은 한 번의 레이스 결과를 제외한 3번의 경기 결과를 합산해서 순위를 정하는 방식입니다. 이게 포인트가 아니라 딱 경기 시간만을 합산하기 때문에 선수들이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만 국가대표에 선발될 수 있어서 매 경기 굉장히 치열하게 열렸고요. 사실 몇몇 선수들을 제외하고는 거의 순위가 결정되지 않아서 마지막까지 지켜봐야만 순위가 결정되고 국가대표 선발이 완료가 될 것 같습니다. 국가대표 단골 손님이던 허민호 선수가 은퇴한 상황이기 때문에 과연 허민호 선수의 빈자리를 누가 채울 것인가 라는 것이 이번 국가대표 선발전의 가장 큰 포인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출전 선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북체육회 김지환 선수, 서울시청의 박광준 선수, 서울시청의 조재현 선수, 서울시청의 김완혁 선수, 전북체육회 조성흠 선수, 전북체육회 김성식 선수, 대전시청의 최기서 선수, 경주시청의 권민호 선수, 대전시청의 신성근 선수, 대구시청의 이준영 선수, 통영시청의 김주영 선수, 경북체고 강나루 선수, 세종철인 3종협회 김주영 선수, 경기체고 김태기 선수, 경주시청 서광재 선수 총 17명이 오늘 국가대표 선발전 마지막 경기에 참가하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기하는 동안은 선수들이 마스크를 끼고 있다가 경기를 시작할 때 마스크를 벗고 경기에 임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코로나19의 영향이고요. 다행히도 선수들이 확진자가 나오거나 그러진 않아서 굉장히 방역이 잘 된 상태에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보시는 분들께서 좀 안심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선수들의 입장이 모두 끝나고 이제 첫 번째 종목인 수영을 위해서 도열을 하고 있습니다. 네, 선수들은 신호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On your mark 다음에 신호음이 울리면 바로 출발하게 되어 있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출발 지점과 직선 거리가 가장 가까운 선수가 유리할 것 같지만 사실 수영은 몸싸움이 굉장히 심한 종목이기 때문에 오히려 직선 거리가 가까울수록 선수들이 그쪽으로 몰려들어서 본인의 페이스를 잡고 수영을 하는 게 좀 힘들 수도 있습니다. 네, 첫 번째 부표에 가까워질수록 선수들의 몸싸움이 조금 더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몸싸움이 치열해지면 고의는 아닙니다만 수모가 벗겨지거나 물안경이 벗겨지거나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하지만 이것도 경기의 일부기 때문에 선수들이 이 모든 걸 이겨내고 빨리 좋은 자리를 잡아야만 수영을 좀 더 원활하게 할 수 있습니다. 오늘 경기 방식은 슈퍼 스프린트입니다. 수영이 300m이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서울시청의 조재현 선수가 가장 먼저 수영을 마치고 바꿈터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뒤에 보시다시피 굉장히 많은 선수들이 뒤이어서 바꿈터로 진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 사이클에 올라타서 이 바꿈터를 빠져나가는 것이 중요하고요. 말씀드리는 순간 서울시청의 박광준 선수가 또 가장 먼저 바꿈터를 나가서 사이클을 시작했습니다. 이번 대회 사이클 코스는 총 8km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선수들의 평균 시속이 40km가 넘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되고 특히 이번 경기는 테크니컬 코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다시 말하면 오르막길, 내리막길, 그리고 코너링, 회전 구간이 모두 섞여 있기 때문에 선수들로서는 굉장히 조심히 경기를 운영하는 한편 과감하게 또 앞지를 수 있을 때는 앞질러서 격차를 벌리는 그런 전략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조성은, 박광준, 최규석, 김지환으로 사이클 일진이 구성됐습니다. 뒤이어서 이진 선수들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따라붙고 있는데요. 사이클은 작전을 굉장히 잘 짜야 됩니다. 엘리트 경기에서 사이클은 독주가 아니라 보시는 것과 같이 peloton을 이뤄서 경기를 하기 때문에 개인의 사이클 기록은 내가 속한 그룹의 기록과 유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peloton은 뭉쳐서 달리기 때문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독주로 달리면 굉장히 힘이 들거든요. 이 공기저항을 혼자 받아야 되는 상황이지만 함께 달리면 앞선수가 나의 공기저항을 줄여주기 때문에 좀 더 효율적으로 달릴 수 있습니다. 결국 앞선 순위를 유지하면서 사이클을 효율적으로 탄 다음에 달리기에서 폭발적으로 힘을 내는 것이 본 게임의 주요한 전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사이클까지 마치고 두 번째 바꿈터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가장 선두에는 박광준 선수, 그리고 최규석 선수, 조성흠 선수, 김지환 선수 순으로 들어오고 있고요. 사실은 달리기가 이 종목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바꿈터는 제4의 종목이라고 불릴 정도인데요. 보시다시피 가장 먼저 들어온 박광준 선수를 제치고 두 번째로 들어온 조성흠 선수가 가장 먼저 달리기를 시작했고, 그리고 세 번째로 들어온 최규석 선수에 이어서 김지환 선수가 따라가고 있습니다.
제가 달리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건 대회 결과를 분석해보면 달리기를 얼마나 잘하느냐와 최종 결과와 굉장히 큰 상관관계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선수들은 여기서 포기하지 말고 마지막이기 때문에 앞에 선수들을 하나하나 다 따라잡으면서 최종 순위를 올린다는 생각으로 출발을 해야 됩니다. 이번 달리기는 1.6km밖에 안 되기 때문에 선수들은 전력 질주를 해야 되고요. 결국 2위로 달리기를 시작했던 서울시청의 박광준 선수가 조성흠 선수를 제치고 1위로 골인하고 있습니다. 최종 순위 1위 박광준 선수, 2위 조성흠 선수로 마지막 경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조성흠 선수가 저렇게 관중석을 향해서 인사하는 건 참 보기가 좋죠. 3위로는 김재환 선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뒤이어서 최규서 선수가 사실은 달리기를 3위로 시작했는데 결국 김지환 선수에게 좀 따라잡힌 모습입니다. 하지만 굉장히 좋은 성적을 거뒀고요. 뒤이어서는 대전시청의 신성훈 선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사이클이 좀 늦었었는데 달리기가 주력이었던 선수인 만큼 좋은 성적 거뒀고요. 경주시청의 권민호 선수, 대구시청의 이준영, 서울시청의 조재현 선수가 연이어서 골인을 했습니다. 이어서는 서울시청의 김한혁 선수, 전북체육회 김성식 선수까지 들어오고 뒤에는 경기체육고등학교의 김태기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고등학생 선수고요. 순위와 관계없이 열심히 하는 모습 때문에 이 종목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뒤이어서 경주시청의 서광재 선수, 세종 철인 3종 협회 김지영 선수, 경북체육고등학교 강나루 선수까지 들어오면서 경기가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대표 선발전이기 때문에 별도의 시상식은 열리지 않았고요. 뒤이어서 여러분들께서 많이 사랑해주신 허민호 선수의 은퇴식이 뒤따라서 열렸습니다. 최종 순위 합산 결과 전북체육회 김지환 선수, 서울시청의 박광준 선수, 서울시청의 조재현 선수, 서울시청의 김한혁 선수가 최종적으로 국가대표에 선발되었습니다. 다만 내년 하반기에 개최될 항저우 아시안게임에 출전할 선수를 별도로 선발할 예정인데요. 그때는 현재 국가대표뿐만 아니라 총 5위부터 9위까지 선발된 선수들도 함께 총 9명이 항저우 아시안게임 출전을 놓고 또다시 격돌할 예정입니다. 지난 아시안게임에서 두 차례나 한국이 단체전에서 은메달을 땄었고 남자 개인전이나 여자 개인전 등에서도 충분히 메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다음에 열릴 대표 선발전도 굉장히 치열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1위를 차지한 전북체육회 김지환 선수의 인터뷰를 마지막으로 중계를 마치겠습니다.
네, 좀 많이 힘들긴 했는데 그래도 좀 마지막 시합이라서 그런지 되게 재밌었고, 그리고 또 이제 선수들이 기량이 조금씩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서 좀 뿌듯한 것 같기도 했고, 그리고 잘 마무리 지어가지고 사고 없이, 큰 사고 없이 마무리 지어가지고 굉장히 좋습니다. 우리 triathlon 선수들이 다 발전되는 거를 많이 바라는 이제 선수이기 때문에 이제 많이 도움을 주기는 하는데, 이제 저희 선수들이 저랑 같이 훈련하는 선수들이 잘 따라와주고 같이 제가 훈련을 열심히 하면 같이 힘든데도 불구하고 이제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제 그런 시너지 효과가 발생이 돼서 이제 기량이 올라왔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또 아시안 게임 있기 때문에 뭐 짧게 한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만 좀 편하게 휴식기를 갖고, 그리고 이제 그 이후부터는 다시 동계훈련을 시작해가지고 아시안 게임 준비를 하기 위해서 좀 더 열심히 노력을 하려고 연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